누구의 이야기를 들을 거냐 하면 오늘은 짠! 누굴 것 같아요? 머리카락 색깔을 보니까 아주 아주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 같아요. 누굴까요? 아직 우리 친구들이 잘 모르는구나. 오늘은 선생님이 이 노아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이 세상을 누가 만드셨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다 만드셨어요. 사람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이 세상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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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람들이 생겨서 온 땅에 가득할 때쯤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모든 생각이 전부 다 악한 계획만 하고 이웃들과 싸우고 또 죽이고 미워하고 하면서 하나님이 아주 아주 싫어하는 죄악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무너무 마음에 근심하시고 슬퍼하시면서 이 세상에 사람을 만드셨음을 하나님께서 한탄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안 되겠구나. 이 세상에 너무나 너무나 사람들의 죄로 가득 차서 안 되겠구나. 이제 내가 만든 이 땅 위에 만든 모든 것들을 사람들과 함께 다 없애버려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는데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딱 한 사람, 노아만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노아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온 세상을 멸하는 곳에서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셔야겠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노아야, 나는 이 세상에 죄로 가득 찬 것을 보고 큰 비를 내려서 온 세상을 다 멸망시킬 것이니 너는 아주 아주 큰 배를 만들어서 너희 가족들이 그 죽음에서 면하도록 아주 아주 큰 배를 만들거라 했어요. 노아의 가족들은 누가 누가 있었을까요? 노아, 그리고 누굴까? 노아의 부인, 그리고 아들 셈과 그 며느리 셈의 부인, 그리고 함, 함의 부인, 그리고 야벳, 야벳의 부인. 그렇게 노아 할아버지에게는 셈, 함, 야벳이라는 세 아들이 있었는데 이 세 아들 모두 다 결혼을 해서 부인이 있었어요. 그래서 노아 할아버지의 가족은 모두 몇 명인지 한번 우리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맞아요. 노아 할아버지 가족은 모두 여덟 명이었어요. 그 여덟 명의 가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아주 아주 큰 방주를 짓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얼마나 오랫동안 지었냐 하면 일 년? 아니에요. 이 년? 아니에요. 삼 년? 그거보다 훨씬 훨씬 더 오랫동안, 아주 수십 년 동안, 아니 수십 년 동안, 십 년보다도 훨씬 더 많이, 우리 친구들이 여태까지 태어나서 살아온 그 시간보다도 훨씬 훨씬 더 많은 시간 동안 아주 아주 큰 배를 지었어요.
육 년.
얼마나 큰 배를 지었냐면 우리 친구들 축구장 알아요?
네!
축구장 길이보다도 그 배는 길이가 아주 아주 더 길었어요. 그리고 그 높이는 우리 친구들 혹시 오 층에 사는 사람 있나?
아니요.
우리 친구들 학교 건물이 보통 오 층이에요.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있는 학교 건물들이 보통은 오 층까지 있는데 그 학교 건물 높이만큼 그렇게 배가 컸었어요. 그렇게 큰 배를 옛날에 지금처럼 기계도 없는 시대에 지었으니, 모두 다 손으로 지었으니 얼마나 오랜 세월이 걸렸겠어요.
십일 층이에요.
자, 우리 노아 할아버지가 지은 배를 한번 여기에 선생님이 지어볼게요. 뚝딱 뚝딱 배를 만드는데 어떻게 짓냐 하면 이렇게 고페르 나무로 하나님께서 배를 지어라 하셔서 노아 할아버지는 가족들과 함께, 아들들과 함께 고페르 나무로 뚝딱 뚝딱 어떤 모양의 배가 될까 잘 보세요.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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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많은 많은 나무를 잘라야겠죠? 엄청 많은 고페르 나무로 뚝딱뚝딱 하나씩 하나씩 배를 지어 나가요. 얼마나 큰 배냐 하면 얼마나 큰 배냐 하면 뚝딱뚝딱 지었는데 어디까지 가야 될까?
천장.
어디까지 가야지 이 배가 다 지어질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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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배를 짓기 시작했는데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십 년이 가고 이십 년이 가고 삼십 년이 가고 사십 년이 가도록 배를 지었어요.
다 지었다.
이렇게. 맞아요. 비가 새, 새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렇게 일 층, 이 층, 삼 층이나 되는 배를 만들었어요. 이렇게 큰 배를 만들고 문을 열어야겠죠. 문을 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배에 누구를 태우냐 하면 너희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 배에는 무엇이 타야 될까요? 우리가 먹을 것, 음식을 가득가득 실어야겠죠.
식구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을 물로 다 멸망하게 한다 그랬으니까 온 세상에 물이 가득 차면 먹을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곳에는 먹고 살 음식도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노아 할아버지와 아들들과 가족들은 많은 음식들을 모두 다 모아서 이 배에 가득가득 실었어요. 또한 이 세상에 모두 다 물로 덮이면 사람들뿐만 아니라 누구도 죽을까요? 이 땅에 사는 거 사람들만 이 땅에 살아요?
정말?
맞아요. 동물들. 땅에 사는 모든 동물들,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들 모두 다 죽겠죠.
쓰리.
그러니까 그 모든 동물들을 남기기 위해서, 보존하기 위해서 암컷, 수컷 한 마리씩 모두 다 쌍으로 모두 다 모두 다 방주 안에 데리고 들어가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우리 친구들 동물 이름을 한번 말해볼까요?
너 맛있는
하마도 혼자 들어간 게 아니라 둘이 세트로. 그 다음에 또 누가 들어갈까?
코끼리.
코끼리도 둘이 쌍으로. 그리고 또 누가 나올까?
원숭이.
맞아요. 원숭이도 둘이 같이. 또
고양이.
고양이도 둘이 같이. 이건 누굴까?
강아지.
개도 둘이 같이. 또 이건 누굴까요?
송아지.
소! 저 소도 같이. 그 다음에 이건 우리 친구들이 예뻐하는 토끼도, 또 우리 이거는 우리가 같이 만들어 본 적도 있었는데, 맞아요.
토끼.
양도 두 마리가 같이. 또 이건 누굴까?
기리. 사슴. 사슴.
맞아요. 뿔이 있는 거 보니까 사슴이네요. 사슴도 둘이 같이. 그리고 꿀꿀 꿀꿀.
돼지.
맞아요. 돼지도 같이 들어가고 또
하얀 곰.
곰도 같이 들어가고 또 무서운
사자.
사자도 같이 들어가고 또 무서운 게 또 뭐 있을까?
고양이.
맞아요. 호랑이도 있구나. 호랑이도 둘이 같이 들어가고 또
호랑이 없어요. 거꾸로.
닭, 새들도 들어가야 되니까 닭도 들어가고 또
병아리.
오리, 오리도 들어가고 또 무엇이 들어갈까? 얘는 누굴까? 네.
양.
양은 여기 있는데 얘는?
염소.
맞아요. 염소. 염소도 같이 들어갔네. 또 얘.
말. 얼룩말.
얼룩말도 들어갔어요. 또 이거 무슨 동물인지 알까?
당나귀.
맞아요. 당나귀도 모두 다 어디로 들어갈까요? 모두 다.
배 안에.
맞아요. 모두 다 여기 배 안으로 쏙쏙쏙쏙 모두 다 들어갔대요. 하나님께서 동물들에게 명하셔서 모두 다 너희는 두 마리씩 노아의 방주로 들어가라 해서 이 안으로 모두 다 쏙쏙쏙쏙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곳에 붙이지 못한 동물들도 아주 아주 많이 있겠죠.
호랑이.
맞아요. 그런 모든 동물들을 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방주로 짝을 지어서 두 마리씩 두 마리씩 방주로 들어가거라 해서, 역시 새 있잖아요.
없어요.
새 있어요. 여기에 선생님이 붙이지 못한 다른 새들, 아까 우리 친구들이 독수리도 말했죠. 독수리도 타조도 모두 다 배 안으로 들어갔어요. 선생님, 맞아요.
참새도요? 참새.
참새도. 선생님은 이곳에 다 붙이지 못하였지만 세상에는 너무나 너무나 많은 동물들이 있겠죠. 그 모든 동물들이 노아가 지은 이 방주 안으로 모두 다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동물들이 다 방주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야, 이제 너희 가족들도 모두 다 방주 안으로 들어가거라. 그래서 야벳도 들어가고 함도 방주 안으로 쏙 들어가고 야벳도 방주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아 할아버지도 방주 안으로 모두 다 쏙 쏙 들어갔어요. 마지막으로 들어가자마자 하나님께서 방주 문을 꼭 꼭 꼭 닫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방주 안에 다 들어가라고 하신 다음에 어떻게 하신다 그랬어요?
비.
비가 내리게 한다 그랬죠. 비가 얼마나 얼마나 많이 내렸냐 하면, 맞아요. 아주 아주 많은 비가 내렸는데 갑자기 하늘에 먹구름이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먹구름이 하늘에 둥실 뜨더니 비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비가 왔냐 하면
수정명.
우르르 꽝꽝꽝꽝 우르르 꽝꽝 하면서 땅 아래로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하루 비가 왔을까요? 하루 종일?
아니, 네.
하루 종일 왔을 뿐만 아니라 일주일 내내
맨날.
엄청 엄청 많은 비들이 내리는 거예요. 온 세상에. 너무너무 많은 비가 내려서 모두 다 깜짝 놀랄 만큼 점점 점점 비가 내리니까 사람들은 오, 이상하다. 날이 햇빛이 쨍쨍 맑았는데 왜 이렇게 비가 그치지 않고 계속 내리는 걸까 하고 이상하다 생각하고 있는데 비가 요만, 네,
근데 그런 거
비가 요만큼만 내린 게 아니에요. 온 세상에 가득가득할 만큼 비가 내리고 내리고 또 내려서 온 세상에 이렇게 온통 비로 며칠 내렸냐 하면 하루, 이틀, 삼일, 사일, 오일, 육일, 칠일, 팔일, 구일, 십일 하고서 십일, 이십일, 삼십일, 사십일, 사십일, 사십 일 동안이나 온 세상에 이렇게 비가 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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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안에 다 실었잖아요.
사십 일. 뭐 먹을 건 어디 있어요?
너희가 먹고 살 것을 위해서 배 안에 다 실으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온 세상에 비가 가득하니까 이렇게 초록색이던 땅도 어떻게 됐을까요?
파란색.
땅 위에 점점 점점 물이 불어나더니 이렇게 땅도 모두 다 물로 덮이기 시작했어요. 어떡하면 좋아. 땅도 모두 다 이렇게 점점 점점 아이고, 덮이기 시작하고 또 여기에도 점점 점점 물이 불어나서 방주도 물 위에 둥실둥실 뜰 만큼 이렇게 점점 점점 온 땅에는 물이 가득해서 땅이 다 잠길 만큼 그렇게 물이 가득했대요.
문도 안 열어지겠네요.
그래요. 물이 아무것도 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방주 문을 꼭꼭 닫았죠. 그러니까 온 땅에 이렇게 연두색의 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만큼 온 땅에 물이 잠겨서 배가 드디어 둥실 떠올랐어요. 그동안 수십 년 동안 노아가 산 위에다가 뚝딱뚝딱 뚝딱뚝딱 방주를 만드는 동안 많은 사람들은 노아를 비웃었어요. 어, 이렇게 햇빛이 쨍쨍한데 왜 바닷가도 아닌 산 위에다가 저렇게 커다란 배를 만드는 거야 하면서 사람들은 노아가 정신이 나간 거 아니야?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저렇게 산 위에다가 배를 만드는 거야 하고 비웃었지만 노아 할아버지는 모든 사람들이 비웃을 때에도 결코 방주 만드는 일을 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노아 할아버지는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들들과 며느리들과 아내와 함께 그렇게 여덟 식구가 노, 노아와 함께 방주를 열심히 만들어서 모두 다 방주에 올라탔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많은 비가 와도 걱정 있을까요? 걱정할 게 없었어요. 왜냐하면 방주 안에 안전하기 때문에, 먹을 것도 가득 쌓아놓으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노아의 가족들과 방주 안에 탄 많은 동물들은 이렇게 사십 일 동안이나 비가 내려도 걱정하지 않고, 아니 안 나와도 괜찮아요. 걱정하지 않고 모두 다 방주 안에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사십 일 지난 다음에 사십 일이 지난 다음에 비는 그쳤지만 이렇게 온 세상에 아주 아주 높은, 우리 친구들이 아는 가장 높은 산이 어떤 산이 있나요?
삼방사, 삼방,
네? 산방산을 알아요? <laughs> 산방산, 어?
백두산,
백두산, 또, 또 제일 높은 산, 우리 친구들이 아는 산 이름을 다 얘기해 보세요.
높다.
또 무슨 산이 있을까?
아, 물 먹고 싶다. 물 먹고 싶다.
백두산, 우리 친구들이 백두산을 많이 아는구나. 또 제주도에 있는 한라산, 또 우리 시연이가 말한 산방산, 그 모든 산들이 다 물에 다 잠겼어요. 또한 이 세상에서 가장 높다고 하는 에베레스트 산까지 모두 다 모두 다 물에 잠겨서 물 위로 솟아나온 산이 있을까요?
없었어요. 물 위로 솟아나온 산은 아무것도 없고 모두 다 물속에 다 잠겨서 땅 위에 사는 어떤 동물도 한 마리도 살아남지 못했어요. 또한 땅 위에 사는 어떤 사람들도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했어요. 또한 공중에 나는
새.
새들도 이렇게 사십 일 동안이나 비가 오니까 날아다닐 수 있을까? 또 날다가 지치면 나무에 앉아야 되는데 나무가 있어요? 나무도 한 그루도 물 밖으로 나온 나무가 없어요. 그래서 공중에 나는 새들까지도 모두 다, 모두 다
나무 부러졌어요?
다 물에 잠겼어요. 모두 다 물속으로 다 잠긴 거예요. 그래서 새들도 한 마리도 살아남지 못했어요. 오직 누구만 살았어요? 방주에 탄 노아의 여덟 명의 가족들과 방주에 탄 동물들만 살아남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며칠 동안 이 세상에 물이 가득했냐면 백오십 일, 백오십 일 동안이나 온 땅에 물이 가득 차 있었다고 했어요. 백오십 일이면 다섯 달이에요, 친구들. 다섯 달 동안이나 온 땅에 물이 가득해서 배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다섯 달 동안이나 온 세상에 물이 가득했지만 노아의 가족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비 가운데 온 세상이 멸망할 만큼 큰 비 가운데에도 노아의 가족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이에요. 왜 노아의 가족들을 지켜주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노아의 가족들만 살려주셨을까요?
하나님의
맞아요. 노아의 가족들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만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하는 노아의 모습을 보시고 노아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노아의 가족들을 보호해 주신 거예요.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방주를 노아에게 만들라고 명하시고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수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고, 그리고 이 노아 방주를 통해서 노아의 가족들을 이 물 가운데에서 지켜주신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후에, 이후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선생님이 다음 주에 노아 이 탄을 통해서 얘기해 줄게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 들은 말씀 잊어버리지 말고 다음 주에 오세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이 노아 방주 이야기를 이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이야기해 줄게요. 자, 기도하겠습니다.